안녕하세요. 서스윗입니다. 우리 동네를 지켜주는 경찰관, 소방관님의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경찰청 심벌 마크를 색칠해주세요. 참수리는 경찰을 상징한대요. 참수리목 부분 저울은 공평을 상징하고 무궁화는 국가와 국민을 상징한다고 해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아이들 머리에 맞게 굵기와 길이를 선택해주세요. 선에 맞춰 잘라주세요. 풀로 붙여주세요. 심벌 마크도 붙여주세요. 보슬이와 까슬이도 붙여주세요. 보슬이와 까슬이 대신 고무줄을 사용해도 좋아요. 경찰관 모자 만들기 완성! 소방청 심벌 마크를 색칠해주세요. 샘에는 우리나라의 전통 텃새로서 천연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대요. 예방과 경계, 그리고 용맹을 상징한다고 해요. 방수모는 완전한 안전을 상징하고 무궁화는 소방청의 대표성을 상징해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아이들 머리에 맞게 굵기와 길이를 선택해주세요. 선에 맞춰 잘라주세요. 풀로 붙여주세요. 심벌 마크도 붙여주세요. 풀을 바른 뒤 비닐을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보슬이와 까슬이를 붙여주세요. 소방관 모자 만들기 완성!